좋은 집 이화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포천의 숨겨진 투자 보석을 소개합니다. 단 육천만 원으로 시작하는 상가 매매의 기회. 수도권에서 가장 핫한 투자처 포천 공구단지 상가를 소개해드릴게요. 단 육천만 원. 믿기 힘든 가격으로 누구나 쉽게 진입할 수 있는 이 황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왜 포천 공구단지가 특별할까요? 첫째, 서울에서 단 십오 분 거리, 사십삼 번 국도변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 최고입니다. 서른 개 산업단지와 팔십만 생산인구의 중심부라는 점 놓치지 마세요. 둘째, 사통팔달 교통망입니다. 서울 양쪽, 동부간선도로, 포천 세종 고속도로까지 완벽하게 연결됩니다. 셋째, 공구, 장비, 유통, 서비스까지 다양한 업종으로 활용 가능한 이곳. 본물건들은 매매와 임대가 동시에 가능합니다. 매매는 육천만 원부터 매물이 있으며 임대 매물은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 임대료 삼십만 원부터 물건이 있습니다. 기회는 먼저 잡는 사람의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비즈니스, 포천 공구단지에서 시작하세요. 좋은 집 이화티비 대표 유이화 공인중개사가 섬세하고 꼼꼼하게 모든 과정을 책임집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나 편안하게 전화주세요. 여성 공인중개사의 섬세함과 꼼꼼함으로 고객님의 자산을 안정적으로 중개해드립니다. 예, 공장, 창고, 토지 전문 부동산으로 최고의 가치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